사실입니다. 샵 사실 샵 이슬람. 비스밀라. 왜 이 단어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일까요? 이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채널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하고 댓글을 달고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비스밀라는 아랍어로 알라의 이름으로 로 번역되는 문구입니다. 비스밀라히르 라흐마니르 라힘 위 축약형으로 알라 전능하신 신의 이름으로 가장 자비로우시고 가장 자비로우신을 의미합니다. 중요성. 본질적으로 비스밀라는 무슬림의 삶의 다양한 측면에 스며드는 강력한 기도로 신의 존재를 끊임없이 상기시키고 모든 노력에서 신의 인도와 축복을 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별표 신을 인정하는 것. 신의 현존과 삶의 모든 측면에서의 역할을 근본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별표 축복을 구하는 것. 허용된 행동 전에 비스밀라를 외우는 것은